열심히 뛰면 막차를 탈 수 있다 그래서 엄청 뛰었더니 지금 다리가 후들거리고 목에서 피맛이 나.
지금 여기가 어디죠? 지금 여기가 어디죠?
뮌스터예요.
막차요. <laughs> 뮌스터 막차 탔습니다.
막차예요. 진짜 목에서 피맛 나. 첫 뮌스터. 다음날 아침부터 열심히 먹고 열심히 걸을 거예요.
내일 아침 초밥을 위하여.
초밥 먹어 내일. 좋은 데 산다.
예쁘다. 어때, 뮌스터?
마음에 들어.
아씨, 네, 그래서 뭐 입고.
세람이 집에 왔어요.
바지만 갈아입은 거.
<laughs> 오늘 세람이 립스틱 뺏어서 발랐는데 세람이가 자기 세 보이고 싶을 때 바른다고 한 게 내가 평소에 바른 거보다 연해가지고 당황하고 있어.
청순해 보이기.
<laughs>
청순해 보이, 청윤아가 청순해 보이는 날, 오세람이 세 보이는 날.
그니까. 근데 마음에 들어서 나중에 살까 싶음.
얼마 안 해.
바비 브라운 이너 잼.
이너잼. 약간 plum, plum, glossy.
어, 약간 플럼. 응.
근데 약간 글로시인데 지속력은 좋아.
근데 이거 지속력 좋을 것 같아. <laughs> 어, 근데
어, 지속력. 바로 가는 거랍니다.
세람이랑 열흘 동안 성인병 돼지 파티 했더니 지금 삼 킬로그램가 쪘거든요? 근데 이제 삼 일 동안 안 먹을 생각은 없어서 <laughs> 좀 돌아다니기로 마음을 먹고 함부르크 돌아가서 이제 레이첼 만나는데 <laughs> 레이첼이랑 이제 주말까지 식폭행 다 하고 그 다음 주부터 나는 이제 수도승이 됩니다.
근데 저는 안. <laughs> 식폭행. 일일 일식.
수도승? 어. 진짜 가난하게 먹고 살 거예요.
나, 나, 나 밥에 여.
이게 뭐야? 아니 채광이 분명 좋거든? 근데 내 얼굴이 안 좋아.
응.
<laughs>
<laughs> 그거는 야, 네 탓을 해.
아, 누구 내 탓하고 있잖아. 너 왜 영상 켰는데 또? 독일 첫 스시.
난 세 번, 네 번째 스시.
맛있겠다. <laughs>
이쁘네. 우리는 다시 왼쪽. 당상. 음.
따뜻해. 여기 보세요. 어우, 김 껴.
안녕하세요.
어, 예뻐. 응. 야, 근데 이쁘다.
그래.
오케이. 사십오 분까지 했거든.
안돼. 그럼 우리 사진 한 장 빨리 찍고 가자. 막 강연회 같은 것도 하고 딱 우리나라처럼 그냥 특활이 막.
오, 예쁜데. 야, 여기 이쁘다. 얘는 뮌스터 대성당. 얘는 천국으로 가는 사다리래요.
쟤는 가 있는 교회라고.
<laughs> 있는 교회.
<laughs> 여긴 근데 겨울이 더 잘 어울린다. 언니 여긴 안에 들어가 볼 수도 있어.
멋있다. 쇼오프하는 느낌이 아니라서 오히려 더 신성해 보여.
음. 깔맞춤.
비디오야?
깔맞춤.
아, 맞네. <laughs>
언니 깔맞춤 없어?
없어. 나는 취했습니다. 해봐. 나는 취했습니다. <laughs>
알파카야 거의.
기분이 어때?
기분이 째져.
째자.
<laughs>
<laughs> 그거 바라고 물어봤어.
아, 그게 더 킹받아. 야, 쟤가 왜 스무 살이냐?
<laughs>
내가 스물두 살인데.
지금 왜 화가 났죠?
지금 술 마시는데 종업원이 둘 다 스무 살이래요. 말이 됩니까? 남자애는 스물일곱, 여자애는 스물넷? 이랬는데 둘 다 스무 살이래.
프로스트.
뭐야. 냅다 처먹어? <laughs> 무슨 말 하셨죠?
어. 뒤에 문장밖에 생각이 안 나니까 난 그전에 이제 어, 그, 그 한 십이 초 정도간 블랙아웃이야.
아, 그냥 아예 블랙아웃이야? <laughs> 아니, 얘가 갑자기 앉아서
이, 딱 이 여자
이러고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 어, 그, 그 상태로 누워서 눈 감은 채로 언니, 술에 대한 빚이 있잖아.
언니, 근데 <laughs> 막 이러면서
한 잔을 더 먹고 한 잔을 덜 먹을 걸 이런 거나 술을 누가 두 잔을 살게 한 거 있잖아. 그럴 때 그럴수록 배우자의 <laughs>
배우자에 대한 만족이 떨어진, 만족도가 떨어진대.
어, 거기부터만 기억이 난대요.
어? 언니 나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어?
어, 그때부터 갑자기 정신을 차리고 나 뭐래? <laughs> 이러면서.
생전 처음 들어보는 결과야.
그니까 그래서 그래서 무슨 말이 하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나 무슨 말 했는데? 배우자의 만족도 뭐 술에 대한 빚? 이랬더니 자긴 모르는 말이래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
근데 진짜 나 그러니까 어디서 주워 들은 얘기도 아니야.
그니까 술에 대한 빚이 뭐야?
그게 근데 약간 필름이 끊길 뻔 하다가 어? 어? 나 지금 무슨 말 하고 있어?
<laughs>
이- 이런 기분 난 또 살면서 처음 느껴보네.
나도 이런 애 처음 봐.
웃겨.
이상 주정 끝.
우 정준하, 우 정준하, 우.
안경 쓴 거 보여준다.
어? <laughs> 라고 이거 다 그냥 썰어서 넣고. 잠시만요.
에마, 에마, 아 귀여워. 남의 집에서 옆머리 잘랐어요? 너무 긴 거 같아서? <laughs> 비가 뒤지게 옵니다. 근데 들어가면 더 예뻐.
뒤에도 찍어.
누구 선물?
그냥 친구 선물.
야, 옛날 미키 있어, 옛날 미키.
어머, 올드미키.
신나.
예쁘긴 한 게 진짜 맛있어.
연초 선물. 언니. 아, 이거 그거 달력이야?
어, 맞아.
어떡해. 역시 미술하는 사람을 만나야 돼.
얘 세람.
야, 귀여워.
이게 뭐야? 뜯어봐도 돼, 지금?
어. 아, 유나 써있네. 슈 유나.
어디? 엄마.
언니.
여기서 역 가깝네.
뜸들이고 있어, 이제.
지금 누가 해줬죠?
오세람이요.
반숙 계란장. 뭐가 저렇게 궁금한 게 많을겨?
그러니께로.
어우, 풍경 아주 좋아요. 햇빛 한번 비춰주세요. 가지마.
마지막으로, 마지막 함부르크로 갈 거예요.
가지 마세요. 가지 마시라고요.
아무래도 오세람을 내 가방에 넣어서 데려가야겠어요.
당신 내 거야. 선풍기 대신 나가려고.
그래, 너 들어가라. 목만 겨우 들어갈 것 같은데? <laughs> 머리 따가도 돼요?
<laughs> 가지 마세요.
보고 싶을 거야.
보고 싶을 거야. 난 벌써 보고 싶어. 진짜 마음이 미어져. 아! 언니의 찜닭이 벌써 그리워.
내, 나를 그립다고 해야지.
너무 행복하지 말고, 너무 행복하지 말고, 심심하면 전화도 하고.
그럼 너도 자지 마.
난 잘 거야.
<laughs> 클로징.
뿅.
짱. <laughs>
<laughs> 가지 말라고 했잖아.
아, 보통 내가 우는데 네가 먼저 우니까 내가 못 울겠잖아.
<laughs>
<laughs>
나도 데려가든가 너가 여기 있던가.
여기 들어가. 내 선풍기에.
Information
괜찮아. 아, 바람 에바야.